후수기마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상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마 올라갑니다. 병을 옆으로 하고 차 들어서고요. 병을 붙여주고 살을 올립니다. 상을 달라고 왔는데 그냥 주기로 합니다. 포가 넘어 수비를 하고 포가 또 넘습니다. 포가 여차하면은 말을 잡겠다. 잡으라고 했는데 안 잡고 있길래 그냥 차가 상이 뒤로 옵니다. 싸움을 붙이고요. 잡으면서 면포를 위협하러 갈 수 있으니까 포가 잡고요. 이런 식으로 막습니다. 차가 조를 달라고 해주고 상이 올라갑니다. 곁상으로 오고요. 대찰 요구해서 피해주고 포로 말을 잡습니다. 상을 눌러주고요. 차가 올라갔는데 실수를, 제가 생각한 거는 마가 일로 오고요. 차가 가서 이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수순 실수가 나와요. 그래서 차가 올라왔습니다. 다시 내려오고요. 포가 상을 달라고 하는데 그냥 주기로 합니다. 잡고요. 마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합니다. 보통 이런 모양이 되면요, 차가 오히려 역으로 말을 달라고 올 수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오게 되면 포장이 나옵니다. 왕이 옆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다고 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여기 달라고 할 때 어차피 마가 잡히니까 이렇게 오면은 포장을 부르고 왕이 갈 때 여길 잡으면 이익이 큽니다. 만약에 말을 잡으면 차가 장군까지 부를 수 있고요. 포까지 들어오면은 이 모양에서는 차가 이탈을 하면은 외통이 나오는 모양이죠. 장군의 외통 모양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차가 여기 와서 말을 달라고 하는 건 안 좋고요. 그래서 그런지 갑자기 대차를 왔는데 이건 더 잘못 둔 거죠. 포장이 나오고 차가 그냥 잡히고요. 차가 올라가고 한 칸 들어섭니다. 저희 여기 간 거는 마장을 불렀을 때 살을 이렇게 하면은 차가 살을 잡고 들어가겠다 이거죠. 그래서 포가 마장을 부르면 잡으러 옵니다. 마가 그래서 그냥 옆으로 가고요.
조를 죽일래 잡았더니 말을 잡으러 갔습니다. 상이 가서 지켜주고요. 상장을 부르고 조를 잡습니다. 마는 또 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웬일인지 이쪽을 이렇게 합니다. 말을 잡으면 제 차가 여길 잡고요. 포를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제가 이쪽 가서 장군을 부를 수 있어가지고 훨씬 좋아졌습니다. 왕을 미리 옆으로 보내고요. 장군을 부르고 마장을 부릅니다. 마로 상을 잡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일단은 나옵니다. 차가 여기 들어가는 게 가능하죠, 지금. 그래서 여기를 올려서요. 차가 여기 못 들어오게 하지만 문제는 여기를 올리니까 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왕이 갈 곳이 여기 한 곳이고요. 이러면 상이 잡히고 바로 마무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 얽혀있기는 합니다. 포도 여기서 지켜주고 있고 이래서. 하지만 점수 차이가 뭐 17점이 나기 때문에 역전은 불가능합니다. 차로 포를 그냥 잡거나 차로 상을 잡아도 이길 수 있는 정도의 점수 차이입니다.